밥상 위의 전설. 아빠의 눈물이 튀겨낸 희망, 치킨. 띵동, 오늘 밤 우리를 위로하는 이 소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거부할 수 없는 유혹, 치맥, 치킨 공화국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우리는 왜 이토록 치킨에 열광할까요? 이 바삭한 한 조각이 1997년 대한민국 전체가 무너져 내렸던 그날 한 아버지의 마지막 자존심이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IMF라는 세 글자에 모든 것을 잃어야 했던 우리 아버지들의 이야기입니다. 1997년 겨울, 대한민국은 부도 위기에 몰렸습니다. IMF라는 이름으로 불린 이 사태는 수많은 아버지들의 책상을 하루아침에 빼앗아갔죠. 평생을 바친 회사에서 밀려난 아버지들, 그들은 명예퇴직이라는 이름의 실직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가장이라는 무게는 그들을 주저앉아 울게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퇴직금 혹은 빚을 내어 마지막 승부수를 던져야 했습니다. 그때 수많은 아버지가 선택한 길, 바로 치킨집 사장이었습니다. 펜대만 잡던 손으로 닭을 손질하고 넥타이를 매던 목에 앞치마를 둘렀습니다. 뜨거운 기름 앞에서 그들은 가족의 생계라는 무게를 튀겨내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 양념치킨은 더욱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식어도 맛있다는 양념치킨의 장점은 늦은 밤 아버지가 퇴근하며 사들고 가기에 안성맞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시절 우리를 설레게 한 소리가 있었습니다. 아빠 왔다. 그리고 코끝을 찌르는 고소한 치킨 냄새. 자다 깬 아이들이 거실에 모여 아버지가 가져온 치킨을 허겁지겁 먹습니다. 늦은 밤 아버지가 사온 그 치킨은 단순한 야식이 아니었습니다. 아빠는 오늘도 무사히 너희를 먹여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그것은 아버지가 가족에게 전하는 안부이자 약속이었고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었습니다. 그날 뜨거운 기름 앞에서 눈물 짓던 아버지들의 작은 가게는 오늘날 전 세계를 사로잡은 K치킨 신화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밤 이토록 편안하게 치킨을 즐길 수 있는 것은 그 어두운 터널 속에서도 희망을 튀겨내기를 포기하지 않았던 위대한 아버지들의 헌신 덕분입니다.